네, 안녕하세요. 미라클 건강법의 신영아 박사입니다. 이번 주 계속 수면에 관한 얘기하고 있고요. 어, 총 열 시간 중에 오늘은 마지막 시간, 열 번째 시간입니다. 아, 제가 설명드리는 건 제 책 이 미라클 건강법을 보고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오늘 마지막 열 번째는요, 이제 수면에 대한 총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면 습관만 바꿔도 십 년은 젊어진다입니다. 그래서 수면에 대한 얘기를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그 OECD 국가 중에요, 수면 시간이 가장 짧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OECD 평균 수면 시간을 봤더니요, 여덟 시간 이십이 분이고요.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여섯 시간 육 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거의 외, 음, OECD 국가들보다 두 시간 정도 수면 시간이 짧죠. 못 자고 있거든요. 그럴 것도 그럴 것이 우리는 야근도 많고 또 근무 이후에 뭐 회식이라든지 정말 분주하게 사는 나라잖아요. 어른이나 애 낳을 것 없이. 그래서 사실 이십사 시간 중에 삼분의 일인 여덟 시간이나 일곱 시간은 정말 수면을 자줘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보통 성인들은 약 여섯 시간 정도 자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모든 직장인들이 번아웃이라든지 만성 피로에 달고 살죠. 아주 시달리고 살고 있고, 특히 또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이 자살률도 OECD 국가 중에 일 위입니다. 일 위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은 수면 부족하, 수면 부족하고 무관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뿐인가요? 우리나라 아이티 강국이잖아요. 그래서 밤에 또 끊임없이 이 핸드폰에서 알람 문자가 울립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뭐 앱이라든지 카톡이라든지 광고 문자라든지 에스엔에스 알림이라든지 뭐 잠시도 핸드폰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없어요. 핸드폰이 거의 족쇄 같습니다. 족쇄. 그래서 이, 이 문제가 되고 있고요. 또 저녁에 자려고 누웠는데 바깥에 이제 아파트 단지 이렇게 보면 자려고 불을 껐는데도 밖에서 들어오는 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잠을 이루기가 힘든 거예요. 바깥을 보니까 왜 이렇게 밖이 밝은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암막 커튼을 사용하기도 하고 아니면 네, 수면 안대 같은 경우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하여튼 유난히 밖이 굉장히 밝습니다. 근데 이렇게 밝은 도시의 불빛을 보니까 빛공해라고 하는 기사가 있더라고요. 빛공해. 이 빛공해는요, 중심 상업가 같은 경우는 더욱 심하고요. 이 빛공해는 여러 가지 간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인공 조명으로 인해서 이 밤에도 낮처럼 굉장히 밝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요, 사람들이 이런 빛 때문에 잠을 설치게 되기도 하고 불면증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작년에 서울시 빛공해 관련 민원이 이천사십삼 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게 외국의 경우하고 비교했을 때 한국은 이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서 빛공해에 많이 노출된 빛공해 이 위 국가라고 합니다. 이 위, 이 위 국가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이 빛공해가 심각한 이유는요, 건강에도 좀 안 좋게, 건강에도 되게 치명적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빛공해에 시달린 여성들의 경우는요, 유방암 발생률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나 높았고요. 그 밖에도 불면증이라든지 우울증, 비만, 당뇨 등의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야간 조명에 사용되는 엘이디 불빛이 푸른빛이거든요. 푸른빛이 이 수면 유도 호르몬이 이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해서 더더군다나 수면 방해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참 잠들기 힘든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밤에 이제 무슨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밤에 있으면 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굉장히 난감하죠. 잠잘 시간이 됐는데 잠이 안 와서, 특히 이 늦은 시간에 뭔가 조금 더 일을 하다 보면, 특히 정신노동자들은 아마 밤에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이 정신적인 노-, 노동으로 인해서 이게 뇌가 더 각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각성이 되다 보니까 밤 잠, 밤에 잠을 자야 되는데 더 잠이 안 오는 경우죠. 그래서 제가 택한 방법은요, 저는 이제 요가나 스트레칭 같은 걸 해서 조금 이완되는 방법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라벤더나 아니면 로즈 같은 아로마 오일 같은 경우를 베갯잇에 한두 방울 떨어뜨린다든지, 아니면 이 잠옷 소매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흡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몸이 좀 이완이 되면서 이게 잠이 오는데 도움이 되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만약에 너무, 음, 이, 특히 이제 잠자는 또 패턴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수면 패턴이나 생체 리듬이 깨져버리면 잠이 굉장히 들쑥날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밤에 잠자는 시간은 일정하지 않더라도 아침에 깨는 시간 항상 일정하게 유지를 해줘야지만 내 생체 리듬이 안 깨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잠이 안 오면요, 잠자리 안 오면 굳이 막 저처럼 잠자려고 막 너무 노력하거나 애쓰지 마시고 일단 잠자리를 좀 벗어나 보세요. 그래서 다른 일로 좀 기분 전환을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다른 일을 하다가 잠이 온다 그러면 그때 주무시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책을 아니면 바깥에 거실에 나가서 조금 바깥에 서성인다든지, 아니면 좀 마음이 이완되는 클래식 음악이나 아니면 뭐 요가에서 듣는 자연 음악이나 자연 소리 있잖아. 빗소리라든지 아니면 시냇물 소리라든지 물소리, 새소리 이런 요가에서 쓰는 음악들이 있거든요. 그런 소리를 들으면 좀 몸이 이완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악을 들어보신다든지. 그래서 잠이 안 오면 굳이 막 너무 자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조금 다른 방법을 택해서 잠이 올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시고요. 그리고 특히 침실에서 막 책 보시는 분들 있죠. 책을 본다든지 티비를 본다든지 핸드폰을 본다든지 이러면 더욱더 각성이 돼서 잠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침실에서는 가급적 딱 두 가지만 하세요. 잠자는 거하고 S로 시작하는 거 두 가지만 하시고 침실에서는 책을 가급적이 보시지 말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핸드폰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우리가 수면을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핸드폰에 보면 이 블루 라이트를 차단하는 앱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앱도 한번 깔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야간에는 이제 야간 좀 저녁 무렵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런 앱을 깔아서 좀 푸른빛을 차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S, 침실에서는 수면과 S로 시작되는 거 두 가지만 하시라고 그랬는데, S로 시작하는 것도 이게 책에 보니까요, 어설프게 하면 더욱 각성이 되고 최상의 만족을 얻었다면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인이니까 알아서 선택은 알아서 하시면 되, 알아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침실에 누웠는데도 잠이 안 온다 그러면 잠깐 침실 바깥으로 나가서 서성여 보세요. 그리고 뭐 음악도 듣거나 아니면 하늘을 조금 보거나 아니면 음, 우리 좀 몸이 따뜻해지면 잠이 오거든요. 그래서 족욕이라든지 아니면 수욕, 손을, 손이나 발을 좀 따뜻한 물에 한 오 분 정도 담가 보세요. 그러면 좀 잠이 오실 겁니다. 그리고 따뜻한 찜질팩이 있으면 복부에 한번 올려보세요. 이렇게 복부 아랫배 있죠. 배꼽 아래 이렇게 복부에 올려보시면 이것도 우리 몸을 이완, 아주 쉽게 이완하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올려보시고요. 또 어, 따뜻한 우유나 대추차 같은 것도 우리 수면을 유도하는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따뜻한 대추나 우유, 대추차나 우유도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십오 분 앞, 지난 장에서 말씀드렸던 낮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밤에 잠을 잘 주무시기 어렵다면 낮잠은 가급적 피하셔야 되겠죠. 카페인도 그렇지만 낮잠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요, 우리 이 책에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여기 귀에서 이렇게 딱 올리면 여기 끝이 정수리라고 하죠. 보통 정수리. 여기가 우리가 보통 한의학에서는 백회라는 혈자리거든요. 백회. 근데 백회를 십자가로 하나, 둘, 셋, 넷, 십자가로 일촌, 그러니까 손마디, 이 손마디 한 마디 있죠. 한 마디 정도 떨어진 곳, 백회로부터 손마디 한 마디 떨어진 십자가 방향으로 여기를 사신총이라고 하는 혈자리거든요. 이 사신총을 이렇게 손으로 조금 이렇게 자극을 하거나 이렇게 만지거나 지압을 해보시면 이것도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동의보감에는 뭐라고 얘기가 나와 있냐면요. 어, 우리가 이게 바로 누워서 자는 게 이제 좋은 자세이긴 한데, 잠이 안 올 때는요, 반드시 바로 눕지 마시고 옆으로 조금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는 것도 좋은 자세라고 합니다. 잠이 안 올 때는요. 그리고 우리가 잠을 자면서 하룻밤 자면서 다섯 번 정도는 이렇게 돌아 누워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냥 똑바로 누워 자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섯 번 정도는 이렇게 옆으로 뒤척이면서 돌아 누워야 된다고 하고요. 가슴에 이렇게 손을 얹고 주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손을 얹고 자면은 가위에 눌릴 수 있어서 잘 껴, 가위에 눌려서 깊은 잠을 못 잔다고 하니까 여기 자세는 이런 자세, 손은 바닥에서 내려놓으시고 주무시고요. 그리고 누가 옆에서 가위 눌렸을 때는요, 불을 켜지 말고 가서 급하게 깨우지 말라고 합니다. 천천히 이렇게 얹은 손을 바닥에 내려놓고 천천히 불러서 깨워 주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나오네요. 잘 때는 늘 입을 다물고 자야 한다고 하네요. 입을 이렇게 다물고 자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이 오지 않을 때 먹으면 도움이 되는 것이 대추차라든지 오미자차, 그 다음에 구기자차, 자차, 가라차. 가라차는 이제 칡꽃으로 만든 차거든요. 가라차, 캐모마일차, 쌍화차, 매실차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고, 식품으로는요, 고사리나 오디나 상추 같은 것도 어, 우리가 수면을 굿잠을 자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식생활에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찌됐든 가장 중요한 거는 잠을 규칙적으로 자는 거죠. 아침에 자는 시, 깨는 시간을 일정하게 정해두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체 리듬이 있는데 이 생체 리듬이 깨져버리게 되면 우리 면역력도 떨어지면서 수면 리듬이 깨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에 어, 잠 깨는 시간을 일정하게 맞춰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너무 내가 요즘 지치고 짜증나고 우울하고 그러다, 그런 생각이 들면 내가 요즘 잠은 잘 자고 있는지, 내 수면 패턴은 어떤지, 잠을 자는데도 내가 자주 깨지는 않는지, 아니면 일어나서 자주 화장실을 다니고 이러진 않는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면의 양도 중요하지만 수면의 질적인 부분들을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마 내가 짜증이 많거나 잠을 잘 못 자거나 이러면 좀 여러분들이 생활 패턴이 깨지면서 낮에 좀 피곤하고 짜증이 늘기 시작, 늘기 쉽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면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을 잘 때는요, 여러분들이 낮에 막 그 일상생활에서 있었던 스트레스라든지 일상생활에서 있었던 일이라든지 신경 쓰는 일 이런 것들은 좀 다 망각하시고, 그래야 잠을 잘 수 있거든요. 망각하고 좀 편안한 상태로 이안해서 잠을 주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생체 리듬도 잘 유지되고 여러분들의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제대로 잘 자는 것이 활력을 유지하는 방법이고요. 또 우리가 몸이 재생되는 방법이고, 또 젊음과 건강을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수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잠을 자는 시간이 낭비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잠을 푹 자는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자는 시간이 낭비고 사치라고 생각하지 않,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생각을 갖지 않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미 수면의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네, 오늘까지 제가 수면에 관한 열 가지, 열 시간 동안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 수면, 잠을 잘 이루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미라클 건강법의 신영아 박사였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